여러분들 뭐 생리통 전용약 드시고 계시는 분들, 생리통이니까 생리통 전용, 뭐 우먼이나 이부 이런 표기가 되어 있는 생리통 전용약을 계속 고집해서 드셨는데 별로 통증을 줄이는데 그렇게 효과가 없다면은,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진통제를 많이 드시고 계시는데, 자, 특히 이제 여성분들 이제 생리통 때문에 진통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약국에 오셔서 가장 효과 좋은, 가장 효과 빠른, 가장 센 생리통 약을 하나 주세요. 지금 너무 아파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저라면 제가 가장 많이 권해드리는 진통제는 바로 나프록센이 들어가 있는 진통제입니다. 나프록센이 이제 성분 이름이고요. 가장 유명한 약으로는 탁센이 있죠. 탁센. 녹십자에서 나온 탁센이 아마 나프록센 제제 중에서는 가장 좀 유명하지 않나, 가장 인지도가 높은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저는 탁센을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탁센은 사실 생리통 전용약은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약 두루두루, 뭐 치과에서도 쓰고 치통에도 쓰고 관절통에도 쓰고 뭐 목이 부었을 때도 쓰고 근육통에도 쓰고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진통 소염제인데요. 저는 이 성분을 생리통에도 가장 많이 추천을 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생리통 전용약이라고 나와 있죠. 생리통 전용약에는 생리통에만 특별히 뭐 잘 듣는 진통제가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예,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생리통 전용약으로 알려져 있는 제품 중에 뭐 유명한 것들이 뭐 우먼스 타이레놀, 그쵸? 이젠6 이브, 뭐 이런 제품들이 뭐 그래도 생리통 약 중에서는 인지도가 있지만, 이 제품에 들어가 있는 진통제가 뭐 특별히 강한, 그쵸? 뭐 특별히 세거나 생리통에 특별히 잘 드는 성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일반 타이레놀에 들어있는 아세트아미노펜이라는 진통제 들어가 있고요. 또는 이부프로펜 같은 애기들 먹는 브루펜 있지 않습니까? 이부프로펜? 예, 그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리통 났는데 브루펜 먹으면 돼 이렇게 얘기하면은 뭔 소리야, 그거 이제 애기들 먹는 해열제인데 이게 생리통에 왜 먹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생리통 전용약이라고 돼 있는 제품 중에는 이 브루펜이 들어가 있는, 브루펜 성분이 이부프로펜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효과가 약할 수밖에 없죠. 그럼 왜 생리통 전용약이냐? 이 생리통 전용약에는 보통 이 이뇨제가 들어갑니다. 이뇨제. 파마브롬이라는 이뇨제 성분이 일반적으로 그 여성용 생리통 전용약에 들어가는데, 자, 그 이유는 보통 이제 생리통이 오면서 이제 유방통 같은 그런 붓기로 인해서 이제 단단해지는 그런 증상들로 인해서 힘들어하기 때문에 이뇨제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붓기를 좀 빼주는 그런 이뇨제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생리통 전용약이라고 하는 거지, 진통제가 특별히 뭐 세서 강해서 생리통에 특별히 잘 들어서 들어가 있는 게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생리통 전용약에 들어가 있는 진통제가 특별히 강하거나 특별히 생리통에 더 잘 듣는 진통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이뇨제가 좀 들어가 있다, 그 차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환자분들 중에서 좀 강한 센 진통제 주세요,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좀 강한 거 센 거 좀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할 때는 저는 생리통 전용약을 안 드리고 앞서 말씀드린 나프록센 제제가 들어가 있는 그런 진통제를 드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탁센, 관절통 이런 데 먹는 탁센을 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선택권을 줬을 때에는 저는 그런 진통제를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프록센 같은 경우는 일반 의약품으로 나와 있는 제품은 보통 250ml가 들어있고요. 한 알당, 그죠? 한 알당 250ml가 들어있는데 하루 총 한 4알까지 복용하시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하나씩 하루 총 3알을 드셔도 되고, 내가 좀 심하다 그러면 한 번에 2알을 드셔도 되는데, 한 번에 2알 드셨을 때에는 하루 3번이 아니라 아침과 저녁으로만, 그쵸? 아침에 2알, 저녁에 2알, 하루 4알이죠. 이제 이 용량을 최대 용량으로 알고 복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과연 생리통에 잘 듣는 진통제는 뭐가 있나 라는 주제로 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라면, 저한테 선택권을 준다면 저는 나프록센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진통제를 가장 많이 드린다는 얘기고요. 물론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이 나프록센이 잘 안 맞으시는 분들도 물론 있어요. 그럴 때는 다른 종류의 진통제를, 성분이 다른 진통제를 골라 드시면 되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나프록센이라는 성분이 생리통에도 굉장히 잘 듣는다, 효과가 좀 강하다, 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생리통 전용약 드시고 계시는 분들, 생리통이니까 생리통 전용, 뭐 우먼이나 이브 이런 표기가 되어 있는 생리통 전용약을 계속 고집해서 드셨는데 별로 통증을 줄이는데 그렇게 효과가 없다면은 다음에 구매하실 때에는 이 나프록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구매를 하셔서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